이런 사진과 영상을 했다는 게 저 혼자 했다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사진 남이 찍어준 거고 누군가가 찍어준 거고.
음, 맞아요.
저 조해영이고요. 러닝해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 뭐 있지? 인프피고요. <laughs> 나이는 <laughs> 운동할 때는 E고요. <laughs> 운동을 끝났다 이제 아 수고하셨습니다 I. <laughs> 그때부터 I. 조금 간단한데 <laughs> 사실 제 좀 여러 가지를 해요. 인스타는 다들 하시니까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틱톡 이런 것도 하는데, 일단 블로그 시작하게 된 게 기억이 잘 안 나서 처음에 시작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맛집을 왔잖아요. 맛집 와가지고 이거 먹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야 이거 맛있어 이랬는데 그거 이름 뭐고 얼만데 이랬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그런 걸 시작했는데 어떻게 보면 유튜브도 약간 비슷해요. 유튜브는 진짜 영상 한 개 만들잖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기억이 남아요. 그냥 그 모든 게. 그래서 좀 비슷하게 시작했고 좀 더 생동감 있고 제 본 모습이 잘 보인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시작했어요. 저를 위하기도 했고 누군가를 위하기도 했고 누군가가 이걸 좋아하면 저야 thank you죠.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laughs> 옛날에 책을 한번 냈었거든요. 아주 옛날에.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는, <laughs> 아무도 <laughs> 아무 절대 제목을 알려주지 않는. <laughs> 그것도 어떻게 보면 블로그를 쓰다 보니까 글이 좀 나아지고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하게 된 것 같고, 이번에도 그래서 책을 한 개 내보기로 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블로그라는 거를 통한 저의 과정이잖아요. 이게 근데 최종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걸 통해서 또 다른 걸 할 수 있으니까.
Dad were right when they told me this wouldn't be nothing. Maybe I should take their advice, go get a life, or maybe get a job or something.
사람들 만나는 것도 딱히 좋아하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이제 운동의 시작이 러닝이었어요. 그래서 러닝해영이라고 쓰고 있고, 그래서 달리기를 하면서 좀 더 나아졌어요. 좀 건강해지기도 하고, 그 건강이 몸의 건강뿐만 아니라 좀 정신적으로도 좀 건강해지기도 하고. 근데 솔직히 사람이 한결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무너져 내릴 때도 달리기를 꼭 하려고 해요. 이제는 일상이죠. 근데 이제는 무너져 내리지 않아도 <laughs> 올라가도 재밌어요. 그냥 좀 비교를 되게 많이 했어요. 사람과 사람을 비교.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건 알잖아요. 하면 안 돼라고는 하지만 나도 모르게 하고 있고, 그럼 나도 모르게 슬퍼지고, 그냥 계속 슬펐어요. 슬픈 게 좀 많아서 무너져 내리더라고요. 무너져 내릴 때마다 달렸죠. <laughs> 달리기도 하고. 네, 저도 비슷해요. 뭔가 저는 이게 큰 사건은 사실은 없었어요. 근데 저 혼자 그 기분을 계속 잠식 당해가지고 혼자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그동안은 연락도 잘 안 되고 그냥 그래서 사람들은 잘 모를 때도 있어요. 그냥 나 혼자만 기분이 떨어져서 우울해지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또 잠시 <laughs> 쉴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달리면서 다시 올라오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네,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일부러 비교했어요. 나를 좀 더 자극시키려고. 예, 그래 있잖아요. 쟤는 하는데 왜 나는 못해? 이런 생각을 해야지 내가 움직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하다 했는데 오히려 결국은 <laughs> 근데 이제는 좀 다른 게, 저는 또 긍정적인 면은 일단 달리기를 하면서 내가 어떻게 보면 사실 5km도 못 달렸거든요. 5km도 못 달렸는데 지금은 마라톤 나가고 내가 직접 신청하고 풀코스를 내가 신청하잖아요. 직접. <laughs> 결국은 도전해서 실패를 할 때도 저도 DNF 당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 오늘 5분대로 달려야지 이랬는데 7분대로 달릴 때도 있고 다르잖아요. 근데 결국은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되니까 결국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이클도 한번 도전해본 거고, 크로스핏도 그렇게 또 도전을 해본 거고, 그 도전한다는 게 누군가한테는 힘든 거지만 이제는 러닝을 하면서 할 수 있다는 게 아니까 이렇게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아웃도어 덕이라는 그런 40명 정도 들어와 있는 방이 만들어졌는데, 어쨌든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 디자인 하시는 분도 있고 그 디자인 하시는 분도 같이 운영하고 있고 도와주시는 분도 있고 되게 그렇게 한 4명 정도가 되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조금 많은 걸 받게 되고 경험하게 해주고 이런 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아웃도어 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I can't fall asleep at night without seeing my dreams.
처음에 말씀드린 그 아웃도어 덕의 사실 완전 시작 계기가 그냥 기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 아웃도어 덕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제가 딱 100만 원이 있었어요. 나 혼자 100 기부? 뭔가 조금 묘한 거예요. 모두가 기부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자 해가지고 아웃도어 덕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 100만 원을 제가 뭐 이런 대회 같은 걸 만들고 나머지는 이제 그분들이 이제 직접 기부를 할 수 있게끔 참가금을 받아가지고 그 돈을 다 기부를 했어요. 되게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데 기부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했는데 기부 마라톤 통해서 마라톤 참가비만 내는데 이게 기부가 된다고 하고 영상비도 나왔고 <laughs> 누군가 느끼게 해보고 싶기도 했고 그래서 했어요. 생각보다 기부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안 받아주세요. 왜 너 이런 식으로 왜 기부해? 무슨 일이야? <laughs> 진짜 안 받아줘요. 진짜예요. 그래요? 저 진짜 저희가 몇 개를 이렇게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아준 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거를 아니까 이렇게 바로바로는 안 되기는 하는데 언젠간 하겠죠.
I'm somewhere in between. Maybe, baby, this what flying feels like. Maybe, baby, this what flying feels like. Maybe, baby, this what flying feels like. Maybe, baby, this what flying feels like.